오늘은 남이섬에 왔습니다. 자, 여기는 남이섬 선착장입니다. 자, 여기는 한번 봅시다. 여기는 화장실, 매표소에서 쭉 들어오시면 화장실이 있어. 봄, 봄 벚꽃 있나봐요. 아, 네. 뭐 맞아, 옛날 타조 있었거든. 타조, 타조 살아있으려나? 공화국이래. 뭔 소리지? 남이 나라라고 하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건물 어, 많은 게 있네. 이렇게 섬이 생겼대요. 웃고 있는 안정권.
서에서 허용한 동쪽으로 육십삼 킬로미터 지점에 해당되는 평평호수 위에 떠있는 남이섬 사십만 평 평문으로 불렸네 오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하늘까지 뻗어올린 나무들 건강한 자리와 강물로 역사는 경원했을 때보다 청정한 정원 남이섬 단지 타조 토개들과 이름 모두 무수한 새들과 평화로운 삶을 나누고 것입니다. 섬에서 사의 용맹이 거기 남이장군 남이장군 묘가 있어서 남이섬이라고 불리기 시작했는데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수세 리명구 선생의 소금장성으로 모래 빌다공 밭에서 그들의 나무들을 깎고 있습니다. 평소 진육됐다가 홍수된 섬이 되어 평화나라 노래에서 남이섬 세계는 나를 남이나라고 사랑은 제공기 않고 욕망으로 가득 찬 마음을 비우고 때때로는 삶을 즐기는 되어 부서진 인간이 자연과 모습으로 진정한 자유를 태초부터 평화를 함께 나누어
민수와 민영이 같네요. 민수와 민, 여기 자막을 보이죠? 하트 들어가는 것이.
여기다가
써봐, 시원이.
아, 소름 돋는 그림 실력. 집게. 집게는 또 짜증나게 다섯 개 달라 그래야겠다. 집게 다섯 개면 닭설탕이랑 나무 백십 개인데. 아휴.
들어갔나?
음, 아, 죽음의 문이 열렸다.
스탑 잡으면 안 돼요?
아, 여기는 짚라인 타면 되고요. 여기서 우리 핸드폰 들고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안전.
육, 이, 오, 뭐야.
육이오 무슨 공, 그다음에 투.
민수랑 아빠 어디 있을까요? 여기 지금 선착장이 온 것 같은데요, 지금? 얼굴이 없는 조랭이 떡 두 개 있네. 이게 참 눈사람이지. 야, 입 없는 애들은 마스크 안 쓴 거네. <laughs> 얘, 얘 입 없어도 마스크 안 써나 봐요, 여러분. 민수 얼굴도 남이나라 공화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씨. 아, 여러분, 이거 보고 있다면 짚라인은 타지 마세요. 까 재밌어. 어, 돌이다, 돌. 물수제비 돌이다. 물수제비 돌 발견. 어, 왔다, 왔다. 미... 신아, 저거 죽을 뻔했어.
그래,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에 안 찍으려다 들어올 때 여기 이렇게 오는 사람 봤는데, 아, 사진 찍으려고 그랬는데, 어, 못, 못 찍었어, 이거.
그게 우리였나 보다.
어, 어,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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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발로
몸무게 많이 나가잖아.
먼저 나가, 자기가
까.
먼저 갖고
먼저 가던데? 그래, 아는가 봐.
<laughs> 그러니까.
아까 시우가 뒤였나 봐.
왜 나를 발로 까? 어, 맞아. 어, 기울어진 과자집입니다. 내가 기울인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주권의 남이나라 공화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와. 우와. 여기가 아, 있겠다. 자, 지금 우리가 어디냐면요. 현이 지금 뭐 앞에 가면 노래박물관이 있으니까 일단은 첫 번째 코스는 노래박물관이에요. 성종 이십삼 년 개호 서기 천백십일 년에 시증하여 실제고세에 나이로 북과의 장원급제 천사백육십칠 년 이시에 나는 평정하여 이십오 세 공조판서와 병조판서를 역임하다 유자곽을 모함하나
예쁘게 만들었다. 파란 색깔로
인어공주상. 이거 이 년 전에 김시현이 이거 이거 이 년 전에 김시현이 이거 이거 이 년, 너 이거 기억나지? 이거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이거 한 일을 말하면 채널에 노란 딱지 어, 십구 년이었어요.
이 년 전 아니 작년이라니까? 시원, 시원, 이천십구 년이었어? 사진? 아, 그래.
이 년 시현이 어 그 노란 말하면 노란 딱지가 붙는 일이라 갖고
자기가 뭐 장비 정리하고 그러네, 마스크 안 쓰고 왔겠네, 그러면?
타죠.
어, 근데 왠지 막
봐봐, 이 영지버섯.
세월의 흔적이죠.
저희 그림책 놀이터로 갔죠, 우리?
영지버섯. 콧구녕. 자, 여러분, 노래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뭐야? 기괴 장승.
여기 봐야지.
슉슉슉. 얘들 칼 쥐어주면 슉슉슉이지. 동숭, 뭐야? 노래마을. 어, 개수나무 냄새.
밤이 시원해 밤이다. 어, 밤 있다.
응, 개수나무 냄새 난다. 아, 귀여워. 안녕. 토끼 옛날에도, 아이고, 도망간다, 도망간다.
풀 먹고 있어.
맛있니?
애긴 것 같아, 아직.
어, 애기 토끼야.
초록버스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버스?
잠깐만.
아니 기차 타 기차 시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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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기차가 있어.
안녕, 토끼야. 토끼 안녕.
어, 버스는 어- 근데 저거를 예약을 해가지고
네, 여기 사는 토끼는 행복하겠다.
기차는
안녕. 어, 귀여워. 봐봐요, 여러분. 너무 귀엽게 생겼죠? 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어. 얘는 데리고 가면 안 되겠죠? <laughs> 어, 아니야. 가지마. 토끼야. 이거 환희 자랑이 아니라 토끼 자랑 아니야? 오, 잘 뛰어간다. 잘 뛰댕기네요. 아니, 여러분. 토끼야, 미안해. 토끼 와봐. 야, 와봐, 와봐. 어, 뭐야? 바닥에? 간다, 간다, 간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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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받아, 저 받아. 저. <laughs> 아, 다른 토끼들도 있겠지, 뭐. 노래홀. 이게 뭘까요? 이게 관객석인가?
내려 쫓아갈 수 있는 건가?
몰라 그거는.
노래 박물관을 나가서 열차를 타러 갈 거예요.
진짜지.
약령시.
몰라 못 오겠네.
뭐 이거 아닌데? 이제 무덤 있어. 한번 보자. 어, 갔다 올게요. 남이장군 묘. 이곳에 남이장군 선생님이 계셨겠죠. 선생님, 남이 장군 뭐야? 장석. 남이 장군 무슨 장석이에요. 저 가운데 자가 뭔 무슨 장석 다음에 다섯 번째 자가 뭔지 아시는 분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예뻐서 갑자기 찍고 싶은 충동이 생겼어.
멀리서 보아야 합니다. 자, 이 왔죠. 이가 태양광 남이섬 투어 열차입니다. 네. 개미집이 있는 남이 장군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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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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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맞다. 왜? 아! 다람쥐.
야, 우리 못 가겠다 이러다가 야, 빨리 가자.
아, 힘들어 죽겠는데. 얼마나 왔다고 힘들어 죽겠지?
아, 너 뛰어다니는.